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청곡 중에 영상 준비해 보겠습니다. 간주 부분 해볼게요. 먼저 전체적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첫 부분에 3번 줄 5플랫까지 슬라이딩. 제가 연주에서는 슬라이딩 안 한 것 같네요. 기억에. 슬라이딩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3번 줄 7플랫. 자, 그 다음에 pentatonic scale이 여기 되게 많이 쓰였기 때문에 옛날 노래라 3번 줄 7플랫, 5플랫, 다시 4번 줄 7플랫, 5플랫 두 번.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2번, 5번 줄 8플랫 여기까지 들어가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되죠. 한 번 더 천천히 3, 4, and 뜨다 뜨다다 다 이렇게 되죠. 다시 여기서는 이제 그 다음에 3번 손으로 3번 줄 5플랫에서 7플랫까지 슬라이딩. 그 다음에 2번 줄 5플랫 한 번 더. 그 다음 2번 줄 5플랫, 3번 줄 7플랫, 5플랫, 다시 7플랫, 5플랫, 7플랫. 그 다음에 4번 줄 7플랫 두 번. 바로 들어가죠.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3, 4, and 따, 따, 둘, 셋. 자, 그 다음에가 좀 어려운데 여기는 우리가 보통 옛날 그 시절에 많이 썼던 런주법이에요. 일렉기타 런주법인데 3번 줄 7플랫을 choking하면서 1번 손으로 2번 줄 5플랫, 1번 줄 5플랫. 이거를 보통 이런 것들을 런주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것도 런주법 썼죠. 3번 줄 7플랫에서 2번 줄 5플랫, 1번 줄 5플랫, 다시 2번 줄 5플랫, 다시 2번 줄 8플랫.
여기서 제일 많이 쓰이는 런지법이에요. 따다다다다 3번 줄 7플랫, 2번 줄 5플랫, 1번 줄 5플랫, 다시 2번 줄 5플랫, 2번 줄 8플랫. 그 다음에 요것만 잘 활용하시면 여기 중간중간에 속주가 나오는 부분에서 좀 써먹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발빠르게 choking을 해야 되기 때문에 2번 줄 8플랫을 3번 손으로 바꾸고 choking, 그리고 내려서 다시 8플랫, 다시 5플랫, 다시 한번 이렇게 3번 손으로 2번 줄 8플랫을 눌러주세요. 원래는 우리가 보통 새끼손가락을 많이 하는데 choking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일렉 기타가 아닌 점이라서 더더군다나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줄 7플랫 choking하고 다시 7플랫. 3번 줄 7플랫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손을 많이 다쳐요. 그래서 choking 하시기 힘들면 이게 choking하지 마시고 슬라이딩으로 7에서 9플랫까지 슬라이딩 한 다음에 다시 7플랫 이렇게, 아니면 choking. 그 다음에 3번 줄 5플랫 7플랫 hammering하고 다시 또 5플랫. 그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한번 띄워드려 볼게요. 39마디. 자, 그 다음에 3번 손으로 2번 줄 8플랫 눌러주시고 choking 하고 끊어줘요, 음을. 새끼손가락 1번 줄 8플랫 두 번. 그 다음에 다시 2번 줄 8플랫 choking 하고 나서 데리고 다시 두 번. 여기만 해볼게요. 셋, 넷. 그 다음에 41마디에 2번 줄 5플랫, 6플랫, 3번 줄 7플랫, 2번 줄 5플랫, 3번 줄 5플랫, 3번 줄 7플랫. 여기서 이제 유견, 그러니까 세대단표가 두 개 쓰이죠. 이렇게 쓰죠. 따다도다 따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패턴 따다다다다. 그 다음에 한 다음에 3번 줄 8플랫, 7플랫에서 빠른 슬라이딩. 그 다음에 5플랫, 다시 7플랫, 4번 7플랫. 이렇게 되죠. 여기 41마디 볼게요. 3, 4, and. 그 다음에가 이제 좀 이제 유견음으로 나오는데 1번 줄 8플랫, 새끼손가락 5플랫, 2번 줄 8플랫, 1번 줄 5플랫, 다시 2번 줄 8플랫, 2번 줄 5플랫. 여기서 이 따다다다다다 8플랫, 8, 5, 8, 5, 8, 5. 그 다음에 다시 또 2번 줄 8플랫, 5플랫, 3번 줄 7플랫, 2번 줄 5플랫, 3번 줄 7플랫, 5플랫.
천천히 3, 4 and 그 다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하고 3번 줄 5플랫 한 번 더 쳐주고, 그리고 나서 3번 줄 7플랫 두 번. 그 앞에 맨 앞부분하고 똑같은데 꾸밈이 좀 더 생겼어요. 그 다음에 3번 줄 7, 5플랫, 4번 7, 5플랫, 5플랫 두 번. 여기 아까는 앞부분에선 슬라이드 이렇게 된, 여기서는 두 번. 다시 그리고 5번 줄 8플랫도 두 번. 이땐 딴다. 그리고 3번 줄 5플랫, 7플랫, 그 다음에 7플랫 choking, 안 되면 슬라이딩으로 하세요. Choking, 그리고 한 번 더, 한 번 더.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또 해요. 그리고 나서 7플랫, 5플랫, 7플랫, 5플랫, 7플랫, 그리고 5번 줄, 아니 4번 줄 7플랫. 그러니까 이걸 만약에 슬라이딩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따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choking을 하게 되면 따따따 이렇게 되겠죠. 3번 줄 choking은 좀 어렵죠. 저도 손이 아프네요. 자, 이렇게 하면 끝나게 됐죠. 자, 전체적으로 한번 띄워드려 마치겠습니다. 해볼게요. 3, 4, 둘, 셋, 셋, 넷, 둘, 둘, 이렇게 되겠죠. 자, 이상으로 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상 연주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전주랑 같이 설명드릴게요. 전주가 짧기 때문에 전주를 처음에 5번 줄 7플랫, 아니 4번 줄 7플랫, 3번 줄 5플랫 누르시고 4번 줄, 3번 줄, 1번 줄 치면서 1번 줄 개방하실 때 손을 중심으로 이동해서 1번 손으로 2번 줄 8플랫, 3번 줄 11플랫을, 10플랫을 눌러주는 거예요. 네, 11플랫이죠. 참. 8플랫, 11플랫. 그리고 3번 줄, 2번 줄, 3번 줄, 1번 줄, 2번 줄, 3번 줄, 1번 줄, 2번 줄. 다시.
이걸 두 번 했죠. 다시 한번 천천히 3, 4, and 조요 하면서 나오겠죠. 자, 연주법 들어가서는 굉장히 더 간단해요. 슬로우 락 기본 형태를 따랐어요. 6번을 치는데 한 마디 안에 12번을 12비트로 나눴죠. 그러니까 코드를 반씩 나누면 6번인데 6번을 패턴화해서 루트를 처음에 치고 루트, 그 다음에 3, 2, 1, 2, 3 5번을 치죠. A minor를 예를 들어보면 루트가 5번 줄이니까 5, 3, 2, 1, 2, 3 조요 이 두 번, 다 E7 6번 줄 루트죠. E7이 세 마디나 들어가요. 계속 계속 E7 세 번, 둘, A 마이너 살며시 더 A7 다시 E7 두 마디가 들어가요. 너의 그 다음에 A 마이너 둘이죠. A 마이너. 자, 여기서는 이제 끝나고 영상 속에부터는 어떻게 되냐면 짠짠짠짠 하고 5번하고 3번, 2번, 1번 동시에 대신 이걸 바로 끊어줘야 돼요. 짠짠짠 이게 아니고 짠짠짠짠 하고 손목을 세워서 손가락들을 눕혀서 음을 끊어주는 거야. 속에 C E7 마찬가지 끊어줘. 자, 이렇게 E7처럼 개방현이 많은 코드들이 오히려 더 괴로워요. 끊기가. 왜냐면 손을 눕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네 번, 두 마디째 칠 때 마지막에 어떻게 풀어주냐면 짜자자 짜자자 짜 3 2 하고 다시 아르페 들어와요. 작은 이렇게 되죠. D-7 C E7 반마디 E7 A 마이너 5 3 2 1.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스트로크 나오는데 스트로크 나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지금 18마디에서는 단, 단, up, 단, 단, up, 단. 자, 다시 down, down, up, down, down, up, down. 원래는 그 12비트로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이렇게 세 박씩 묶여서, 그러니까 세 개씩 묶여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근데 여기서는 한 번을 그 16분음표로 단, 단, up, 단, 단, up, 단을 바꾸죠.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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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강, 양, 약. 5, 3, 2, 1, 2, 3. 그 다음에 F가 됐죠. 여기서는 단, 여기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down, 양, 양, 약, 강, 양, 약, 약. 약을 위에 부분 6번, 5번, 4번을 손목을 이용해서 down, up, down. 강 들어갈 때는 전체 down, up, down, down, up, down, down. 저와 너의 이렇게 C 아니면 다 다운으로 하셔도 돼요. 강만 잘 넣어주면 돼요. 여들 하고 쭉 나가죠. E7 다시 F, C, D minor 7, E7, down, up, down, down, up, down. 여기서는 섹션이 1, 2, 3, 6번 줄 치고 1, 2, 3번 줄 치고 다시 6번 줄 치고 다시 6번하고 1, 2, 3번 동시에, 그리고 3번, 2번 하고 다시 또 여기만 다시 할게요. 6번하고 1, 2, 3번 동시에 6번, 그리고 6번하고 1, 2, 3번 동시에 3, 2 하고 노래로 들어가죠. 아까 노래는 앞에랑 똑같아요. 약간 다르네요. C가 들어가죠. 너의 영상 E7 A 마이너 똑같아요. 요 뒤에는 E7 잠바라 E7 A 마이너 하고 간주가 들어가겠죠. 이렇게 들어갔죠. 자, 간주 끝나고 이제 다 뒤에는 똑같아요. 마지막에 한바라 만나마 네, 끝날 때가 A 마이너 그 40, 50마디 보시면 A 마이너 빰, 빰, 빰 이렇게 합니다. 5번, 3번, 2번, 1번 동시에 한 번 치고 한 발씩 끌어줘요. 이렇게 하면 끝날 것 같아요. 원곡이 그렇게 끝났어요. 좀 촌스럽긴 하죠. 옛날 스타일이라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옛날 곡이니까 편곡을 오케스트라는 그렇게 했더라고요. 오케스트라는 나름 괜찮은데 기타로만 하면 좀 썰렁하긴 해요. 아무튼 그 부분은 우리가 감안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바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연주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